자, 이번에 플랜이랑 헌터스의
도라도로 떠납니다.
1대1 대결 가도록 하고, 이번에도 저 챔프를 고정으로 할 예정입니다. 그 승천은 어떤 챔프 나왔으면 좋겠어, 영웅?
저는 디바 아예 아니다. 맥크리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맥크리 좀 보고 배울게요.
근데 1대1은 다 비슷하지 않을라나?
아, 그건 그러네요. 진짜 나오네?
어제 보니까 시청자분들 1대1 맥크리네 맥크리 한 거 보니까 오늘도 약간 좀 비슷할 것 같긴 하고요. 만약에 맥크리면
음,
그 공격, 수비 모두 영웅 변경 없이
겐지? 이거 제가 볼만하겠네요.
과연?
둘 분 다 이제 평균 이상의 실력자의 분들이시기 때문에 재밌을 것 같습니다.
기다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야.
그러게요.
사실 그 헌터스랑 제가 좀 많이 게임을 해봤는데, 헌터스가 이제 겐지를 하면은 좀 하이라이트 많이 나오더라고요. 플래니는 로드호그 하면 좀 많이 나오긴 하더라. 이거 좀 쓸데없는 얘기인데 승천은 하이라이트 많이 나왔었나, 덤배야?
글쎄, 모리 형이랑 할 때 한 번도 안 나왔는데, 한 번 나왔네요.
와, 한 번도 안 나왔어요.
딱 한 번 나왔어, 딱 한 번.
언제?
글쎄, 나도 기억 안 나지만 나오긴 했어, 라인하르트로.
아, 그런 것 같다.
내가 그냥 혼자 할 때는 하이라이트 좀 많이 나오는데, 라인하르트로.
아니면은 2인 3인 넘어갈수록 이제 파티 사람들이 좀 더 잘할 확률이 높잖아.
네.
아무래도 같이 하는 사람이 있으면 좀 마음도 든든하기도 하고, 그래서 덜 나오는 걸 수도 있어.
오,
야, 좀 어떻게 보면 섬광탄을 잘 뺐어요, 그죠?
왔어요. 예, 겐지 운 좋은 걸 수도 있지. 근데
맥크리 딜이 진짜 오지는데요.
맥크리 한 평타당 몇 데미지죠?
45였나?
85?
45.
아, 45?
85면 미치지 이거.
<laughs>
야, 라인하르트 망치보다 더 세.
와, <laughs>
뽕맛 빠른 거보다 더 세. 겐지 언제 만피 됐대?
그니까. 오,
실례 좀.
허우. 와.
어제는 그 거점 점령을 많이 해봤는데 오늘은 좀 운반을 해보였거든요. 어제 거점 점령을 좀 많이 해서. 아무래도 이게 공격하는 쪽이 좀 많이 유리한 것 같아.
그렇죠?
체력 회복이 일단 되니까.
회복. 아이고.
아우, 나이스.
질풍참을 쓰긴 썼는데 안 되네요.
그니까. 맥크리 샷발 나쁘지 않네요. 은근.
화물이 멈췄다. 이런 상황은 계획이 없었을 텐데. 덤벼.
와, 와.
와우. 피가 8 남았는데.
응급처치 완료.
방금 진짜 <laughs> 위기는 곧 기회다라는,
야, 거기서 궁을 써가지고 맞출 줄은.
예, 좋은 판단이었는데요.
하지만 이제 맥크리도.
本気を見せてみろ。
겐지 궁 쓸 때가 됐는데.
서두를 거 없잖아.
오.
실례 좀.
아.
아이고. 맥크리는 한 번 싸우고 오면 무조건 여길 들러.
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 거야.
와. <laughs>
와, 궁 끊었어요.
갑자기 끊기네.
끊기지.
쓰고 있을 때 써서 그런가?
그렇지.
기다리시지.
이건 제대로 맞았는데. 드디어 여기도 힐 키트이 있다는 걸 깨달으신 <laughs> 후레님.
모두 내가 오. 화물이 멈췄다. 어서 옮겨야 한다.
섬광탄을 아주 잘 맞히네.
섬광탄이 범위다 보니까 옆구리에 맞춰도 다 되지.
겐지가 너무 불쌍한데.
겐지가 궁을 안 쓰고 있다는 거는
그니까 궁 이제 좀 쓰셔야 되는데.
봤을 것 같은데.
놈들을 몰아내.
뭐지?
유신노 지오토다.
와,
하지만 추가 시간. 야, 아슬아슬했어요.
이동 중인 화물을 안전하게 지켜야 한다.
잠깐 멈추시.
와, 샷발이 아주 좋다.
아, 근데 진짜 이게 누구나 그럴듯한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미안.
예, 섬광탄에 맞기 전까지. 아이고, 대가리 제대로 받으셨네.
스킬이 다 쿨이었네요 지금.
자, 다시 해볼까.
맥크리가 다시 공격 주도권을 잡고 있는.
소노테도카.
서두를 거 없잖아.
서로 2는 빠진 상태.
석양이 친다.
어?
게이지가 다 안 찼어요.
겐지 압승인가? 이거 역전인가?
어디 보자.
소리 나죠?
헝키어 미세.
아이고,
화물이 멈추지 않게 하자.
맥크린 다시 한번 쓸렸습니다.
한 대 맞아서.
이동 중인 화물을 안전하게 지켜야 한다.
성광탄이 참.
그러니까. 그래도 뭐 나쁘지 않네.
이제 뭐.
아, 아깝다. 아까 전에 맥크리 이길 수 있었는데.
최고의 플레이.
아무래도 아까 전에 그 궁으로 맥크리 죽이고 간 게. 아, 피가 없다.
임무기요 시간이.
근데 수비 겐지는 어떨지 모르겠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플래니가 잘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좀 말린 것 같아.
예, 약간 흐름이 끊긴 거죠. 잘 가던 흐름이.
수비 겐지니까 아무래도 좀 불리하겠죠? 많이.
그쵸?
그렇죠. 게다가 공격은 힐이 움직이는 거라서
身を捨てても料理は 捨てず。
화물이 힐이다 보니까 이게
이번엔 겐지 시점으로 봐야겠다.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카크고.
아이고, 성화탄에 빠지긴 했는데
흐르는 물처럼
오.
한 발이 잘 들어갔네요.
그니까. <laughs>
회복됐다.
화물을 옮기는 중이다. 기다리시지.
오, 튀기기 좋은 선택. 하지만 피가 차는 거는 역시 막을 수 없죠.
화물을 확보했다.
들어와라.
와하.
오,
아호가.
겐지가 좋은 선택을 했네.
딱 한 발로 대가리가 딱
저거 버틸 수 있을까, 겐지가?
버틸 순 있지. 잘하면. 이번에는 무조건 견딜걸?
아, 그러네. <laughs> 겐지.
아,
자망잼?
두 발 제대로 들어갔.
겐지가 오른쪽을 못 봤네.
두 발이 제대로 들어갔어.
<laughs> 소리 플레이 하시던 것 같은데.
난 꺾이지 않는다.
아, 이거 못 버티고 시간 늘어났네.
서두를 거 없잖아.
맥크리 섬광을 잘못 던졌네.
아, 이건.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화물을 옮기는 중이다.
오, 튕기기 잘 썼다.
오.
어, 궁까지? 깔끔하네.
이건. 근데 밀린 거리가 좀 멀어서.
자, 다시 해볼까. 화물이 멈췄다.
지금 구르기는 좀 의미 없지 않았나 싶은데.
오, 이거. 팔이 거기가 안 닿아요.
어, 이거 설마? 아, 역시.
아, 그냥 난사로 마무리.
어떻게 보면 좋은 선택,
이었죠?
예, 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아이고.
화물을 옮기는 중이다.
완전 말렸어 지금. 너무 조급한데?
그러게요.
아직 갈 일이 남았어.
화물이 뒤로 가네요? 화물이 다 안 갔다는.
농땡이 그만 피우고 어서 이걸 옮겨. 와,
방금 섬광 쓴 거지, 섬광.
화물을 차지해.
그렇지. 섬광을 썼는데 안 맞았네. 아, 너무,
와, 겐지 진짜 잘 버텨.
겐지가 잘 버티는 거라기보다는 맥크리의 그 명중률이 점점 떨어지는 것 같은데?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예. 판단력과 명중률이 약간 너무 화물 미는 거에 조급한 것 같아요, 방금.
이걸 계속 움직여야 해.
봤죠 지금 겐지가.
그렇죠. 서로 봤죠, 어디든지.
오, 나쁘지 않아.
석양이 진다.
아,
아,
와,
한 번 더 쓸었다면 모르겠지만, 야,
자, 이거 경험에서 나오는 궁 판단력인가요?
궁과 궁을 막궁을 쓰는 최고의 판단력. 결국 밀긴 했네요.
그니까.
화물을 차지해. 어서 움직여.
야, 피 차는 게
미안해.
맥크리 진짜 세긴 세요.
그렇죠. 맥크리는 어휴.
서두를 것 없잖아.
아하,
화물을 확보했다. 어서 움직이자고.
키까진 갔지만 시체가 갔네.
아, 이거 뭐, 맥크리가 이겼네. 아니다. 아, 아니네.
아니, 이겼지.
이겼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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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달라지지.
뭐하지?
방금 뭐지? 그냥 죽이면 됐지 않나?
뒤에 아예 등을 대고 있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 맥크리가.
다음 판으로
<clears throat> 화물을 밀고 있다라고.
화물은 밀고 있었어요.
이 애물단지를 넘겨야 해.
근데
마지막에 안 밀고 있지 않았어?
밀었어요. 조금 밀렸었는데 딱 좀 기가 막힌 타이밍에 죽은 거죠. 거의 다 밀었을 때.
화물을 차지했다.
구르기를 쓰지 말지.
움직여.
<laughs> 무빙이?
<laughs>
오! 아, 피스키퍼 난사 쓰지.
석양이 진다.
아,
깔끔하게 궁으로 썼네.
<laughs> 어거지로 이긴 것 같은데?
<laughs>
마지막 궁 나올 것 같은데.
최고의 플레이.
그러네.
근데 여기서 앞구르기는 정말 좋은 선택이었어요.
석양이 진다.